오늘은 가성비 대형 TV로 요즘 핫한 TCL TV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요즘 TCL TV가 삼성, LG 못지않은 성능에다가 극강의 가성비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TCL TV의 매력 포인트는 딱 두 가지죠. 성능과 가격. LG나 삼성 QLED 75인치 모델은 보통 쿠팡에서 160에서 170만원대인데 TCL의 QLED 75인치 TV는 약 120만원 정도 합니다. 무려 50만원 정도 저렴하면서도 성능은 전혀 뒤처지지 않는 수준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AS 걱정도 끝. TCL TV는 쿠팡에서 AS를 직접 책임지고 패널 3년 무상 보증까지 제공한다고 하니 이래서 판매량이 급증할 수밖에 없죠. 자, 그럼 TCL TV 중에서도 75인치 QLED 모델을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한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대형 TV의 진짜 맛은 75인치부터거든요. 우리 집을 진짜 영화관으로 만들어줄 크기죠. 하지만 TCL TV 중 어떤 모델을 선택해야 할지 고민된다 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여기서 제가 딱 정리해드리겠습니다. QLED 프리미엄 모델은 이 두 가지로 좁혀보세요. C655와 C755입니다. 간단히 말하면 C655와 C755는 TCL의 프리미엄 QLED 라인업인데요. 두 모델 간의 차이를 이해하면 선택이 훨씬 쉬워질 겁니다. 그리고 가끔 P755 모델과 헷갈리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기억하세요. P 시리즈는 UHD 모델, C 시리즈는 QLED 모델입니다. QLED는 UHD보다 색감 정확도와 명암비가 더 뛰어난 기술이에요. 따라서 P 시리즈보다 C 시리즈가 더 상위 모델이고 워낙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실제로 C 시리즈가 조금 더 인기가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영상 아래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오늘 소개드리는 제품 할인 링크도 남겨드렸으니 저렴하게 할인된 가격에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C655와 C755는 무엇이 다를까요? 둘 다 QLED 기술이 적용된 75인치 TV지만 C755가 미니 LED가 들어가서 C655보다 살짝 더 고급 모델입니다. 먼저 두 모델이 공통적으로 가진 특징부터 짚어볼게요. 우선 돌비 비전과 HDR10 플러스를 지원합니다. HDR 기술의 확장형으로 고급 디스플레이 기술입니다. 따라서 콘텐츠마다 장면별로 밝기와 색감을 최적화합니다. 한 영화에서도 어두운 장면은 깊고 풍부하게, 밝은 장면은 선명하게 조정해줍니다. 거기에 밝은 영역과 어두운 영역을 동시에 표현할 수 있어 화면의 명암비가 극대화됩니다. 넷플릭스, 디즈니 플러스, 아마존 프라임 등 주요 OTT 플랫폼에서 돌비 비전과 HDR10 플러스 콘텐츠를 지원하기 때문에 고화질 스트리밍 콘텐츠를 제대로 즐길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집에서 영화관 같은 경험을 제공받을 수 있는 거죠. 거기에 돌비 애트모스까지 더해지니 소리의 깊이와 공간감이 완전히 다릅니다. 영화관에서 들리는 입체적인 사운드를 집에서도 느낄 수 있는 거죠. 또한 두 모델 모두 최신 구글 TV OS가 탑재돼 있어서 넷플릭스, 디즈니 플러스 같은 스트리밍 서비스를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 음성으로 컨트롤할 수 있는 구글 어시스턴트도 내장돼 있으니 리모컨 찾느라 고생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C655와 C755의 차이점을 살펴볼까요?
먼저 C655는 QLED 기술이 적용된 모델인데요. TCL만의 QLED 프로 기술 덕분에 색감이 정말 생생해요. 95%의 DCI-P3 색 영역을 지원해서 영화나 다큐멘터리를 볼 때 화면이 더 풍부하고 현실감 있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주사율은 60Hz를 기본으로 하지만 VRR 120Hz와 DLG 120Hz를 지원해 화면 전환이 부드럽습니다. 특히 DLG 120Hz 기술 덕분에 스포츠 경기나 액션 영화처럼 빠른 화면 전환이 있는 콘텐츠도 매끄럽게 보여줘요. 예를 들어 축구 경기를 볼 때 공이 튀는 장면이나 선수의 움직임이 끊김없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거죠. 사운드 부분도 놓칠 수 없죠. 온쿄 2.1 채널 오디오 시스템이 내장돼 있어서 드라마 대사의 섬세함부터 액션 영화의 폭발음까지 풍부한 사운드를 즐길 수 있어요. 특히 15W 플러스 20W의 강력한 출력 덕분에 별도의 사운드바가 없어도 충분히 몰입감 있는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디자인도 정말 매력적인데요. 슬림한 메탈 bezel-less 디자인 덕분에 어디에 두어도 인테리어와 잘 어울립니다. TV가 방의 중심이 되면서도 과하지 않은 세련된 느낌을 주죠. 이제 C755로 넘어가 볼까요? C755는 C655의 모든 장점을 그대로 가져가면서 디스플레이와 오디오 성능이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이 모델은 TCL의 QD 미니 LED 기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미니 LED는 기존 QLED보다 훨씬 세밀한 dimming 기술을 제공해서 밤하늘의 별처럼 어두운 부분과 밝은 부분이 명확하게 구분됩니다. 예를 들어 밤하늘의 별을 촬영한 다큐멘터리를 볼 때 미니 LED가 적용된 C755는 어두운 밤하늘은 완벽하게 검은색으로 표현하고 밝게 빛나는 별들은 선명하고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마치 실제로 밤하늘 아래 서 있는 것 같은 몰입감을 느낄 수 있죠. 이처럼 미니 LED 기술은 밝고 어두운 영역을 섬세하게 조정해줘서 자연 다큐멘터리, 야간 스포츠 경기, 그리고 어두운 배경이 많은 영화에서 특히 큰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HDR 1300니트라는 놀라운 밝기를 자랑하는데 낮에도 선명하게 화면을 볼 수 있어요. 햇빛이 강하게 들어오는 거실에서도 화면이 뿌옇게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게다가 144Hz VRR 기술과 게임 마스터 2.0 덕분에 게이머들에게도 최적의 선택입니다. 게임 속 장면이 끊김없이 부드럽게 보여서 승패를 좌우할 순간에도 확실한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사운드 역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10W 플러스 10W의 두 채널 스피커와 20W 서브우퍼까지 더해져 있어서 저음부터 고음까지 풍부한 사운드를 즐길 수 있어요. 특히 영화 속 대사가 선명하게 들리면서도 배경음악이 웅장하게 깔리는 걸 경험하면 왜 많은 분들이 C755를 추천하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 또한 IMAX Enhanced 인증을 받아 마치 IMAX 영화관에 있는 듯한 사운드와 영상을 제공합니다. 정리하자면 C655는 QLED 기술로 가성비를 극대화한 모델이고 C755는 미니 LED로 화질과 밝기를 한층 더 끌어올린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C655는 QLED 기술을 처음 경험해보고 싶은 분들, 그리고 100만원 초반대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대형 화면을 즐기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려요. 반면 C755는 더 선명하고 밝은 화질, 그리고 gaming 성능까지 필요한 분들에게 딱 맞는 모델입니다. 여러분의 시청 환경과 취향에 맞춰 선택해보세요. 어떤 모델을 선택하든 TCL의 기술력 덕분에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마지막으로 한눈에 비교할 수 있도록 표로 정리해봤습니다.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제품에 대한 보다 자세한 내용, 가격, 후기 등은 영상 아래 링크를 통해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